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오늘의 사이다. 자, 어떻게 하면 독서 습관이란 걸 나도 좀 가질 수 있을까요? 나는 책이랑 체질적으로 거리가 멀어. 그래서 책을 배구자고 라면 받침으로 쓰고, 집에 굴러다니는 책도 많고, 어른이 되고 어, 그러면 이렇게 지적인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싶고, 음, 또 자녀들 나중에 독서 교육도 시켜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자기도 독서 습관이란 거를 기르고 싶은데, 어렸을 때부터 책이랑 거리가 멀었어. 근데 꼭 있어요, 집에 이런 사람들이. 가족 중에 책 읽는 걸 좋아해서 끊임없이 사들여. 그래서 집에서 봤어, 그 책을. 베스트셀러고 집에서 봤어. 근데 나는 안 읽었어. 아, 독서 습관이라는 게 사실은 체질적이나 아니면 환경적으로 조성이 어렸을 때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어려서부터 이제 일을 하셨기 때문에 동생이 제 밑으로 둘인데, 학교만 끝나면 밖에 나가서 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동생들 봐야 돼서. 그래서 바로 집에 와요. 그러면 항상 책상 위에 이렇게 만 원짜리 한 장이 이제 저녁 사먹이라고 동생들 반찬 가게 가가지고 반찬 사오고 막 그런 거 하고 그랬었거든요. 중학교 때부터. 네, 중학교 때부터. 그러다 보니까 뭐 낮에는 텔레비전에서 재밌는 것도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는 게 남는 시간 동안에 집에만 있어야 되니까. 근데 저희 아버님이 특히 그러셨는데 책에 대한 한이 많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그, 그 달의 베스트셀러 뭐 아니면 뭐 노벨 문학상 탄 책 뭐 밀란 쿤데라부터 시작해서 파리대왕 뭐 다 사들이셨어요. 안 읽으세요. 엄마도 안 읽으세요. 집에서 이제 저만 읽는 거예요, 저만. 그래가지고 시간을 이제 그렇게 보내는 게 너무 당연하게 이게 환경적으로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서 책을 좀 많이 읽은 편일 수도 있고, 체질적인 걸 수도 있고. 근데 일단 독서 습관을 들이는 것 중에 가장 좋은 첫 발걸음은, 첫 번째는 좋아하는 작가를 만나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편식이라는 게 음식에만 있지 않아요. 독서에는 반드시 편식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 초보 단계일 때에는. 그래서 어떤 천재성이 있는 작가라든지 나랑 톤이 맞는 에세이, 뭐 여자 작가, 아니면은 성공한 사람의 자서전이라든지 뭐 돈 버는 법이라든지 관심 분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떤 특정 분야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편식을 하셔도 돼요. 음, 우리나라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실존주의로 전 국민이 편식하던 때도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편식을 하더라도 일단은 좋아하는 작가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솔제니친이, 쇼펜하우어, 뭐 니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작가들 책을 읽다 보면 그 작가들에게 영향을 미친 작가들을 또 찾아보게 돼요. 그러면 어떤 욕심이 나냐면 이 사람들의 책을 순서대로 읽어야겠다. 이렇게 막 중구난방으로 읽지 말고 이제 누가 먼저 작가고 나중 작가가 누구고 어떻게 영향을 줬고 이런 식으로 편식을 해도 좋으니까 활자에 먼저 익숙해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좋아하는 작가를 찾아서 파고들면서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어떤 내가 롤모델의 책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책이란 게 읽으면 휘발성이 될 수 있어요. 분석력이나 이런 게 동원되지 않으면. 근데 혼자 책을 읽다 보면 그게 안 돼요. 그래서 블로그에 자기가 좋아하는 이제 책을 한 권을 이렇게 좋아하는 챕터별로 정리를 해서 올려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거 보고 있으면 굉장히 본인도 뿌듯하고 이 휘발성이 안 되고 또 블로그를 방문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나누어서 읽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여러 사람과 공유가 되는 그런 방법도 좋은 방법이고 정 안 되겠으면 독서 모임 같은 거를 찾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실은 이제 로맨스건 뭐건 이렇게 어떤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에스에프든 이렇게 찾아서 먼저 시작하시는, 그리고 좋아하는 작가를 찾아본다든가 롤모델을 다룬다든가 아니면 나의 삶의 목표와 관련이 있다든가 이런 관련성을 찾아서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 그걸 지속하기 위해서는 블로그라든지 인스타라든지 이런 데다 남기면서 본인이 하나의 어, 책을, 내가 읽은 책의 완성도, 이런 족보 이런 것들을 모아가면서 어, 그러면서 분석력도 생기고 그리고 거기에 달리는 댓글들을 보면서 커뮤니케이션도 활성화가 되고 그러다 보면 책에 대한 욕심이 또 더 많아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기를 해드리자면 여행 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사실 여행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여행에 가도 그냥 호텔에서만 있는 편이고 잘 돌아다니거나 끼케 야시장 이제 이런 정도인데, 전 여행 갈 때도 책을 싸갖고 가요. 그래가지고 <laughs> 해변가나 이런 데 한 일주일 가게 되면 이렇게 시리즈로 막 책을 가지고 가는데, 좋아하는 작가들 책을 가지고 가는데, 왜냐하면은 나는 여행이 몸으로만 여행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내가 책을 팔십 년대 책을 읽음으로써 팔십 년대 시대상에 대해서 팔십 년대를 여행하는 거고, 중국이란 문화에 대해서 다룬 걸 읽음으로써 중국에 대해서 여행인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실제로 내가 중국에 대해서 알 수 있고, 그래서 나는 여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책 읽는 것도 그 시대로, 그 인물로, 그 나라로, 그 환경으로 여행을 갔다 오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간접 경험이라는 개념도 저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책이 하나의 여행이라는 그런 개념을 저는 좀 갖고 있는데, 책에 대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가치가 어떤 가치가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마다 책을 읽는 이유가 다 다르니까요. 여러분들도 책을 읽는 거에 대한 가치를 단순히 책을 읽어야 된다는 강박을 떠나서 나, 나한테 줄 수 있는 어떤 베네핏, 어떤 정신적인 도움, 그리고 어떤 성장의 도움에 분명한 어떤 이유나 그런 방법론적인 것들에 대해서 자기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책에 손이 가는 거지, 남들이 많이 읽으니까 나도 읽어야지, 이것만 갖고는 음, 책을 읽는 게 지루할 수밖에 없죠. 예, 오늘의 책을 읽는 습관에 대한 얘기였습니다.